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호주와 인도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피파 랭킹 25위 패승승승승입니다. 팀의 공격 전술이 좀 직선적이라는 평은 있지만 단순히 롱볼뿐만 아니라 측면을 공략하는 면모가 있습니다. 애초에 피지컬적으로 아시아권 내에서는 top tier에 있는 팀이라서 호주가 동남아시아 내지 남아시아 팀을 상대로는 이선 굵은 축구도 상당히 효과를 본 편입니다. 방글라데시를 7대0으로 대파한 경기가 대표적인데 크로스나 cutback이 족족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연출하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도 FIFA 랭킹 102위 무패패승패입니다. 팀의 노쇠화가 상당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 공격에서는 1984년생의 체트리가 여전히 핵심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한 선수에게 기대는 짐이 너무 많은 상황입니다. 인도의 수비 라인 피지컬이 아주 좋지 못한 유형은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팀의 전반적인 세대 교체가 더딘 상황입니다. 호주의 측면 스피드의 수비진이 상당히 고생할 가능성이 높을 것이고 공격에서도 체트리가 막히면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상 없습니다. 일단 크로스와 직선적인 공격이 상당히 잘 통하는 모습은 방글라데시에게 7대0으로 승리를 거둔 것에서 이미 증명이 끝난 상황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인도의 피지컬이 아주 나쁘지는 않다고 해도 노쇠화가 제법 심각하게 이뤄진 팀이 호주의 측면 기동성을 극복하기에는 어렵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호주가 무난하게 승리를 거둘 듯합니다. 다음은 중국과 타지키스탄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피파 랭킹 79위 패승패승패입니다. 전력에서야 타지키스탄을 앞선다는 것이 중론입니다. 하지만 홈에서 오만이나 홍콩에게도 패하는 등 기복이 상당히 심하다는 점이 걸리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대 교체가 늦어지면서 우레이나 우시 같은 선수들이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선수들이 아시아권 내에서는 상위권 실력을 가진 선수라는 점은 분명하나 먹어가는 나이 때문에 경기력에 있어서 안정적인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상당한 변수일 듯합니다. 타지키스탄 FIFA 랭킹 106위 승무무무승입니다. 타지키스탄의 변수라고 한다면 잘릴로노프의 이탈일 것입니다. 51경기에서 20골을 넣고 있는 에이스를 빼놓고 아시안컵을 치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도 요르단과 러시아를 상대로 무승부를 거두는 등 지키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있기는 한데 메이저 대회인 아시안컵에 첫 진출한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공식 대회와 단순 평가전은 경기의 중압감 자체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중국이 그래도 힘이 아주 빠지지는 않을 것으로 평가하겠습니다. 다만 홈에서 오만, 홍콩 등에게도 덜미를 잡히는 모습이 있고 타지키스탄이 그래도 평가전에서 수비적인 강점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부담스럽다면 승무패나 핸디캡은 패스하고 언더 2.5로 접근하는 것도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코벤트리 시티와 레스터시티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벤트리 잉글랜드 2부 8위 승승무승승입니다. 코벤트리가 현재 화력과 수비력의 밸런스가 상당하다는 점은 확실합니다. 하지만 올 시즌 리그에서는 5위 이상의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그다지 득점력에서 기를 펴지는 못했습니다. 실점을 커버하는 능력이야 좋은 편이라고 하더라도 레스터가 올 시즌 박스 안에서의 슈팅 비중을 리그 최저 수준으로 줄이면서 최소 실점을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코벤트리가 한 골만 허용하더라도 힘든 싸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레스터 잉글랜드 2부 1위 승무승승승입니다. 레스터도 바디의 부상과 다카, 이헤아나초의 네이션스컵 이탈로 골머리를 썩고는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카논이 FA컵 밀월과의 경기에서 득점을 기록하는 등 최소한의 역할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카논이 경기에서 찬스를 홀로 만들거나 연계를 하는데 아주 능한 자원은 아니나 듀스버리 홀 같은 미드필더진들의 퀄리티를 생각하면 챔피언십 레벨에서는 전방으로 공을 뿌려주는 것이 아주 어렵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코벤트리의 기세와 밸런스가 좋은 모습이기는 하나 결국 강호들을 상대로는 실점을 줄이는 것 이상의 무언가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는 점이 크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레스터가 올 시즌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안정감이 있는 편이고 미드필더진의 지원이 이어진다면 카논 정도가 남아있는 공격진도 결정력을 최소한도로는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봅니다. 레스터가 우세한 흐름으로 갈 듯합니다. 다음은 첼시와 풀럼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 잉글랜드 1부 12 패승승승패입니다. 전방 상황이 완전히 박살난 상황이라고 봐도 과언은 아닐 것입니다. 은쿤쿠는 부상, 잭슨은 네이션스컵으로 인해서 국대에 차출된 상황입니다. 물론 풀럼이 라인을 기본적으로 올리는 성향이라 무드릭 같은 선수들의 스피드도 도움이 되기는 하겠지만 팔머를 톱으로 올린 궁여지책은 미들즈브러전에서 0대1로 패배하는 결과로 나타난 것이 사실입니다. 풀럼이 원정에서 약하다고는 하지만 리버풀을 상대로도 저력을 보여준 점도 부담스럽습니다. 풀럼 잉글랜드 1부 13위 패패승승패입니다. 최근에는 제법 트랜지션을 통해서 상대에게 타격을 주는 모습입니다. 부진하던 히메네즈의 폼이 올라가자 풀럼의 공격력도 제법 괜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물론 팀님이 없음에도 무리하게 공격적으로 운영하다가 수비가 상당히 많이 뚫리는 면모는 있는 상태입니다. 첼시는 라인을 올린 팀을 상대하는 것을 그렇지 않은 팀들보다 공략하는 것을 쉬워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이틀밖에 휴식일이 없었다는 것도 부담입니다. 다만 풀럼이 원정에서 약하다고는 해도 공격수들의 화력이나 공수 전환의 속도가 빨라진 편이기도 하며 첼시도 공격진의 스쿼드가 박살난 상황이라 스코어 차이가 크지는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첼시가 승리를 거둘 것 같기는 하나 핸디캡 무승부도 충분히 해볼 수 있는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다음은 라스팔마스와 비아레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팔마스 스페인 1부 12 승무패 패패입니다. 홈에서는 상당히 강한 유형입니다. 바르셀로나도 전력 차이가 있음에도 라스팔마스 홈에서는 89분 페널티킥 하나로 겨우 1대2로 승리를 기록하는 모습입니다. 오는 것만으로도 피로도를 동반하는 홈의 지리적인 이슈를 상당히 잘 활용하는 편입니다. 물론 라스팔마스가 가지고 가는 점유율에 비해서 득점력이 상당히 약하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올 시즌 라스팔마스보다 리그 득점이 적은 팀은 두 팀뿐이기도 합니다. 비아레알 스페인 1부 13위 승패 승패무입니다. 코파델레이에서 상당히 출혈이 컸습니다. 주전들의 체력적인 안배에도 실패한 상황이고 연정혈투와 승부차기까지 치렀기 때문입니다. 특히 파레호가 아프리카에 가까운 라스팔마스 원정을 견뎌낼 컨디션을 잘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압박에 대응하기 어려워하는 약점이 있는 선수이기도 하고 이를 팀 전반적인 체력 난조 때문에 실패한다면 비아레알이 공수에서 모두 무너질 가능성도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일단 홈에서의 장점은 상당히 있는 편이고 특히 원정기를 오는 팀들이 오는 것만으로도 피로도를 많이 호소한다는 점이 치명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득점력이 약해서 신승 이상의 것을 이룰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비아레알이 코파델레이에서 주전 소모와 함께 승부차기 혈투를 치렀다는 점도 무시하기는 어렵습니다. 라스팔마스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제노아와 토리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노아 이탈리아 1부 12위 패무승무무입니다. 괜찮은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가 잘 작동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홈에서는 현재 무패 기록을 상당히 오래 지속하는 모습입니다. 압도적인 밸런스의 인테르와는 1대1로 무승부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현재 수비의 핵심인 드라구신이 토트넘을 이적할 가능성이 있는 상태라서 제노아가 3백의 구성을 새로 만들어야 할 상황이 될 수 있다는 점은 큰 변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토리노의 버티는 능력도 제노아가 확실하게 공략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토리노 이탈리아 1부 12 무승무패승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는 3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거두는 모습입니다. 다만 지난 경기에서는 한 명의 퇴장자가 나폴리 쪽에서 나왔기 때문에 토리노가 제 컨디션에 나폴리를 상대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물론 측면을 경유하는 상황에서 박스에 5명이 침투하는 식으로 박스 내에서의 혼전을 유도하고는 있지만 유리치 감독은 사실 측면보다는 중앙에서 이선을 이용한 축구를 더 선호하는 감독입니다. 올 시즌 자파타의 노쇠화와 이선의 폼 저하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측면을 경유하고 있다는 인상이 강합니다. 제노아의 수비진 구성을 다시 해야 할 상황일 수 있는 상태라서 토리노가 이를 공략해볼 수는 있을 것입니다. 다만 제노아가 홈에서는 꽤 길게 무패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고 토리노도 기본적으로는 공격에서 기복이 상당히 심합니다. 승무패나 핸디캡보다는 언더 2.5를 가는 것이 가장 효율이 좋을 것으로 봅니다.
마지막으로 나폴리와 살레르니타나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폴리 이탈리아 1부 9위 승패 패무패입니다. 최근 4경기에서 득점이 하나도 없습니다. 관계자들과 선수단이 로마전이 끝나고 마차리 감독을 로마에 버리고 갈 정도로 마차리 감독이 완전히 신뢰를 잃은 듯합니다. 이 와중에 주포인 오시멘과 중원에서 수비적인 역할을 해주는 앙기사가 동시에 네이션스컵으로 이탈하고 말았습니다. 나폴리가 그래도 체급상으로 앞서는 상황이기는 하나 주포의 이탈과 함께 아직도 해결하지 못한 측면에서의 턴오버와 흐비차의 고립 문제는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살레르니타나 이탈리아 1부 22 패무승패패입니다. 살레르니타나 입장에서는 수비로 상대의 공격을 억제하는 것 이외에는 크게 기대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나마 칸드레바의 역습이 유일하다시피 한 옵션이기는 한데 36살의 노장이 꾸준하게 매경기 날카로운 모습을 보일 수 있다고 기대하는 것 자체가 욕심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나마 3백과 3명의 미드필더로 상대의 볼 점유를 최대한 측면으로 몰면 나폴리의 문제를 저격하는 것은 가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나폴리가 체급으로 밀어붙이면 승리를 기록할 수 있기는 할 것입니다. 다만 주포의 네이션스컵 차출과 함께 측면에서의 턴오버와 좌측의 고립 문제라는 고질병은 아직 치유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살레르니타나가 수비적으로는 어느 정도 해볼 수 있는 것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언더 2.5 양상이 유력한 매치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